장교가 긴 밤 자면 팔 원. 그렇게 해서 장교가 오면 전부 다 좋아했어. 요금표가 있고 그 사람들이 포주와 계약을 해서 갔는데 무슨 놈의 강제로 끌려가. 일본군이 조선 여성을 강제로 끌고 간 사람이 일본군에게 끌려간 조선 여자가 한 명이라도 있나? 여성가족부에 등록된 이백사십 명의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중에 일본군에게 끌려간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냐고. 전부 다 부모가 팔았어. 자기가 좋아서 갔어. 한 번만 간 게 아니야. 두 번, 세 번 간 사람도 있어. 왜 갔겠어? 문옥주 같은 경우 이왕 버린 몸 돈이어도 악착같이 벌어서 우리 어머니 잘 살게 해드려야지. 그리고 갔어. 거기서 돈 벌어서 문옥주는 우리는 생각도 못한, 듣도 못하는 프랑스산 블루 레인코트를 사가지고 일본군이 가르쳐준 자전거를 타고 랑군 시내를 싱싱거리며 달렸다고 그래. 싱싱 달리면서 인생을 즐겼다고 했어. 근데 무슨 성노예야? 그래서 무슨 강제노동이야? 강제동원이야? 이 김영종이 얼빠진 게 저걸 갖다가 저, 저 일본 대사관 앞에 또 하나 세워놓고 일본군에게, 일본에게 사죄하래. 무슨 사죄? 사죄할 게 뭔데? 일본군은 그 당시 조선에 있었던 문남성들처럼 그냥 매춘업소의 고객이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무슨 일본군에게 책임을 물어? 돈 적게 줬다고? 화대 적게 줬다고 책임 물을 거야? 말이 되는 소리 해야지. 위안부 문제는 분명히 이야기하지만 정의기억연대와 여성가족부가 불쌍한 위안부인에게 불쌍한 노인들을 앞세워서 국민을 속이고 세계를 속인 국제사기극입니다. 정의기억연대, 정의연이 사기극의 주범이고 그 백그라운드가 여성가족부고 거기에 활동대원이 그 유명한 이용수, 길원옥, 김학순, 김복동, 강덕경 이런 사람들입니다. 일본군에게 강제로 끌려가서 성폭행을 당하고 성노예했던 사람이 어떻게 예명이 있어요. 예명. 당시에 위안부들은 다 예명이 있었어. 왜? 포주와 계약할 때는 예명을 쓰도록 돼 있고 지금도 유흥업소는 실명보다 예명을 씁니다. 김학순, 아이코, 이용수, 도시코, 김복동, 요시코, 문옥주, 요시코, 강덕경 하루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예명이 있었어. 그런데 무슨 일본군에게 끌려가서 성폭행을 당한 전쟁범죄 피해자야. 전쟁범죄가 무슨 뜻인지도 몰라. 전쟁범죄란 점령국의 민간인을 대상으로 살인, 납, 납치, 강간, 살해, 이와 같은 반인류적 행위가 바로 전쟁 범죄입니다. 얼마 나왔어요? 아, 그럼 삼 점 칠만 줄이면 되네. 조금만 더 줄여줘요. 그런데 이러한 전쟁 범죄를 방지하기 위해서 일본군은 위안소라는 것을 운영했습니다. 당시 일본군 위안소는 합법적이었습니다. 당시에 매춘도 합법적이었습니다. 그 위안부라는 것은 아까 이야기했듯이 매춘부의 다른 이름입니다. 그리고 중일전쟁 지역과 태평양 전쟁 지역에 전선을 중심으로 설치 운영된 일본군 위안소에서 일한 여성이 일본군 위안부입니다. 수많은 위안부들, 수많은 매춘부들 중에 일본군 위안소에서 일본군의 관리 감독을 받으면서 일본군의 보호를 받으면서 돈을 번 여자가 일본군 위안부입니다. 그 사람들은 쉽게 이야기하면 특혜받은 사람들이에요. 근데 무슨 강제로 끌려가. 그 당시에는 병사들이 와서 행패를 부리면 헌병에게 신고하면 병사들이 처벌을 받았습니다. 그만큼 관리 감독을 철저히 받고 건강에 대한 관리 감독 받고 그러다 보니 일본군 위안소가 위안부들에게는 인기 지역이었어. 인기 지역. 알아, 좀 조금 줄여요. 조금 줄여요.
별로 안 큰데?
일본군 위안소에서는 위안부들이 일본군의 관리 감독을 받으면서 안전하게 영업을 한 자리입니다. 그렇지 않고 증언집에 보면 정의기억연대, 근데 그 외에 위안부 운동단체가 위안부들이 얻어 터졌다, 뭐 폭행당했다, 뭐 눈이 멀었다, 이거 다 일본군의 관리 감독의 사각지대에 있던 일반 매춘업소에서 호주로부터 얻어 터진 폭행입니다. 뭘 제대로 알고 이야기해야지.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는 위안부 피해자법 제이 조 일 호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란 일제에 의해서 강제로 동원되어 성적 학대를 받으며 위안부로서의 생활을 강요당한 피해자를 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전제 조건이 일제에 의한 강제 동원입니다. 여성가족부와 정의연은 이 일제를 일본군이라고 했습니다. 그것도 중일전쟁의, 중일전쟁 지역인 중국과 태평양 전쟁 지역인 동남아에 있는 군인들이 조선 땅에 와서 조선의 어린 여성들을 끌고 갔답니다. 그런 군대 있습니까? 중일 지역에서, 태평양 전쟁 지역에서 조선 땅에 왔다면 첫째, 탈영이에요, 탈영. 근무자리야. 그게 가능해? 그런데 더 웃기는 거는 조선 땅에 와서 여자를 끌고 원대 복귀가 아니야. 대만도 가고 만주도 가고 일본도 가고 여기저기 다 가. 무슨 세상에 그런 군인이 다 있어. 무슨 그런, 그런 보직이 다 있어. 남자들은 군에 갔다 오면 안 할 겁니다. 남자들은 군에, 군대의 부, 부속품에 지나지 않아. 바로 위에 자기 직 상관 지시에 따라 움직여. 근데 무슨 군인이 중일전쟁 중국에서 동남아에서 조선 땅까지 와서 대구로도 대구 경남 돌아다니면서 여자들을 끌고 다녀. 그리고 취업 사기를 했대요. 군인이. 군인이 민간인 대상으로 좋은 직장 취, 취, 취업시켜줄게. 무슨 놈 그러고 군인이 그런 게 다 있어. 이 무지몽매한 인간들이요. 저 정의기억연대 무지몽매한 인간들 왜 저렇게 위안부 사기가 다 가능했는가? 저 여자들이, 정의기억연대 여자들이 대부분 다 여성들입니다. 여자라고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여자들이 군대를 모릅니다. 군인들은 총칼을 차고 있으니까 아무 민간인이라 끌고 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군에 갔다 온 남자들 알죠? 군인들은 훈련 때 전쟁 때는 용, 용감무쌍합니다. 그런데 민간인 앞에서는 한없이 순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민간인은, 민간, 군인이 민간인을 건드리는 순간 군인이 처벌받습니다. 군인이 민간인을 강제로 끌고 가 죽으려고? 민간인이 여자를 끌고 가서 성폭행을 해? 총살당하려고? 군인이 민간 여성을 데리고 동료 군인들을 대상으로 성매매를 해? 가능합니까 이게? 이게 무지막지한 대한민국, 야만적인 대한민국의 위안부 사기극입니다. 이 사기극의 중심에 종로구청장 김영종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바뀌었지만 김영종이 이런 정의기억연대 위안부 사기극에 부안해동해가지고 저기다가 동상을 세워놨습니다. 흉물을 세워놨습니다. 일본의 대사가 정문을 나서면 보라고 세워놨습니다. 이런 야만적이고 미개한 인간이 어디 있어요?
이건 뭡니까? 손님들을 자기 집 앞에, 자기 집에 새 들게 해놓고 새들, 새 들어 사는 사람 앞에 짚을 뭉쳐갖고 거기다가 바늘 꽂고 그 짓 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문명국에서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도저히 용납할 수 없습니다. 아니, 이제 그럼 우리, 우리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예, 잠깐만.
별로 안 큰데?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여기 관심 있게 모이신 분들요. 위안부들하고 인터뷰한 분들이요. 그분들이 기록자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이 간담회를 했습니다. 간담회에서 실제 나온 발언들 소개해드릴게요. 할머니들 이야기 중에 손님이라는 표현이 많아요. 이것은 당시에 위안부를 관리하거나 경영하는 사람들이 피해자들을 위안부라고 지칭하며 오는 군인들을 손님이라고 인식시킨 결과는 아닐까요? 군표. 당시에는 분명히 위안, 그 군인들이요. 아까 대표님도 말씀하셨지만 위안소를 들어갈 때 입장료를 냅니다. 극장에서 표를 사듯이요. 일 점 오 엔이거든요. 일 점 오 엔 내면 삼십 분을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요, 그 당시 충격적이게도 군인들 월급이 육 엔이었습니다. 자신의 월급의 사분의 일을 내야만 삼십 분 이용 가능해요. 한 달 월급 탈탈 털어도 네 번밖에 못 간다고요. 그것도 삼십 분씩 네 번, 두 시간밖에 이용 못해요. 그런데 하루 종일 줄 서요? 군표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어쨌든 돈을 받고 매출을 하는 거라는 인식을 뿌리 깊게 갖게 한 것이죠. 이 위안부들을 만나서 인터뷰한 여자들이, 이 활동가들이 모여서 허심탄회하게 좌담회를 했는데 거기서 실제 나온 발언입니다. 군표라든지, 군표라든가 이런 것을 통해서 어쨌든 돈을 받고 매출을 하는 거라는 인식을 뿌리 깊게 갖게 한 것이죠. 이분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돈을 받고 매출했다는 거. 그런데 왜 성노예라고 우리 순진한 국민들에게 거짓을, 거짓을 강요하신 겁니까? 이게 천벌받을 일 아닙니까? 당신들은 알고 계셨습니다. 위안부들이, 군 위안부들이 형편이 어려워서 제 증언집 여덟 권 다 읽었다고 그랬죠. 하나같이 전부 다 위안소로 갈 당시에 가난했어요. 없이 살아서 너무 먹고 살기 힘들었다고 다들 얘기해요. 이게 공통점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동남아시아나 중국에서 가난해서 자, 내 딸을 백 원에 팝니다 이런 얘기 나오죠. 이게 우리나라에서 천구백삼십 년대 사십 년대 실제 있었던 일이라고요. 이것을 위안부들이 울면서 얘기하는 거를 다 알고서 책에 쓰실어놨다고요. 그런데 일본 군인이 어느 날 총칼로 무장해서 강제로 끌고 가요.
증언집이나 읽어보시고 하는 얘기입니까? 어떻게 열한 살짜리 모델을 소녀상으로 만들었다는데 그거를 이게 역사적 증거, 증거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까? 또 하나 말씀드릴까요? 위안부들이요, 전부 다 다 정의연, 윤미향을 편들었던 게 아닙니다. 무려 서른세 명의 위안부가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윤미향의 반기를 들었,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이천사 년도에 성명서까지 발표하면서 우리는 위안부상 이거 문제에 반대한다고 얘기했었습니다. 이분들의 실제 목소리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생전에 윤미향에게 반기를 들며 소송까지 불사했던 위안부들이 실제로 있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바로 무궁화회 소속 서른세 명의 위안부들이었습니다. 시간 관계상 줄여서 주요 부분만 발췌해서 읽겠습니다. 제목, 위안부 두 번 울린 정대협, 문 닫아라. 삼십삼 인 위안부들의 이름으로 고한다. 만약 누군가가 정대협이 무슨 일을 하는 곳이냐고 묻는다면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위안부들을 팔아서 자신들의 입속만 채운 사람들의 집단이며 위안부들을 두 번 울린 사람들이라고. 우리가 정대협을 분노에 찬 눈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위안부 피해자들의 인권, 인권 회복하는 정반대의 길을 달려왔다는 것이며, 또 하나는 정대협 관계자들이 위안부 문제를 빌미로 자신들의 부귀영화를 누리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당신들은 언제 죽을지 모르는, 모르는 위안부들을 역사의 무대의 앵벌이로 팔아 배를 불려온 악당들인 것입니다. 특히 당신들이 말한 위안부 인권회복 운운하는 것에 대해 우리들은 치를 떨고 있습니다. 대체 그동안 위안부 인권회복을 위해 무엇을 해왔는지 전혀 체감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반대로 인권유린은 당신들로부터 받은 게 참으로 많았습니다. 한 가지 예로 천구백구십칠 년 이월에 정신대, 정신대 관련 세미나에서 윤정옥 대표가 한 말을 기억하십니까? 아시아 여성기금을 받는다면 차원에서 나간 공창이 되는 것이라며 공개석상에서 떠들어댔던 일, 그것이 인권회복을 위한 발언이었나요?
상상도 할 수 없는 말을 대체로 조잘된 윤종옥 같은 사람이 대표로 있는 정대협은 분명 책임도 지지 못할 인권유린을 했습니다. 만약 우리가 몇 년만 더 젊어서 거동할 수만 있다면 당장이라도 윤종옥 이 년의 입에 주리를 틀고 싶은 심정뿐입니다. 당신들이 뭔데 궁창 운운하며 우리를 두 번 울리는 것입니까? 그것도 모자라 일곱 명의 위안부들이 아시아 여성기금을 받았다고 해서 당신들이 무슨 짓을 했습니까? 공개적으로 대놓고 매도하는가 하면 정부에서 지급해주기로 한 보상금을 받지 못하도록 방해한 사람들이 바로 당신들입니다. 당신들이 그렇게 방해하고 통장 계좌를 수시로 확인하고 전화로 공갈 협박을 일삼아도 대부분 형편이 어려워서 아시아 여성기금을 받았다는 사실을 당신들은 왜 모른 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정대협에 관계하고 있는 당신들 모두 가슴에 손을 얹고 반성할 일이 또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일월 팔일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는 일본 대사관 앞에서의 수요 집회를 왜 아직까지 끌고 나가는 것입니까? 위안부들을 꼭두각시처럼 앞장세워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매주 수요일이면 어김없이 열고 있는 수요 집회의 진정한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당신들의 속셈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나마 수요 집회를 지속해야 정대협이라는 배가 항해할 수 있고 자신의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국내에 있는 위안부들이 한결같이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 수요 집회를 꺼려하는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다시는 우리를 앵벌이로 삼는 노름에 놀아나지 않겠다는 이유인 것입니다. 그런 이유로 현재 수요 집회에 그나마 참석하는 위안부들이 누가 있습니까? 기껏해야 중국에서 들어온 중국 위안부들이 고작 아닙니까? 경고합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를 앵벌이 삼아 자신들의 명분 쌓기에만 급급한 수요 집회를 당장 중단할 것을 촉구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당신들이 위안부들을 위한답시고 전국 각처에서 손을 빌려 걷어들인 성금이나 모금액이 전부 얼마입니까? 그 많은 돈은 대체 어디에 사용했습니까? 우린 당신들이 걷어들인 성금이나 모금으로 수혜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당장 토해낼 것을 촉구합니다. 우리를 슬프게 하는 것은 또 있습니다. 이천일 년 유월에 설립한 전쟁과 여성인권센터에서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위안부 증언을 비디오로 제작해 돈을 받고 상영해 주는가 하면 책으로 엮어 책장사를 하고 시민들을 상대로 강의료를 받아오며 호의호식하는 장소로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같은 정대협 사무실에서 이름만 달리하고 있는 한국정신대 연구소. 그곳은 정대협이 위장한 또 하나의 정대협이 아닙니까? 정, 정신대 연구소라는 이름으로 대체 얼마나 많은 국민들의 혈세를 흡혈귀처럼 빼먹고 있습니까? 우리 삼십삼 명의 무궁화 자매 소속 위안부 할머니들은 매일 밤 십자가 앞에 두 손 모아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다면 우리를 두 번 죽이고 있는 정대협 사람들을 몰아내 주시고 다시는 위안부들을 팔아 배를 불리게 하는 일이 없도록 간구합니다라고 말입니다. 우리들의 작은 기도를 듣게 된다면 정대협의 간판을 내리고 그동안 지은 죄를 속죄하십시오. 그날이 속히 오기만을 서원하며 우리 삼십삼 명의 위안부들은, 위안부들은 지금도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위안부 삼십삼 명 세계평화무협회 삼십삼 인 일동리.
고맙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이 정도 하고 마무리하면서 그 종로구청에 제가 이야기할 게 있습니다. 지금 위안부상 주변에는 반일행동이라는 젊은 애들이 지키고 있는데 완전히 무법천지입니다. 그런 애들은 길 가는 사람 맞고 거기 앉으면 폭행하고 이럽니다. 이게 해방구입니다. 종로구청은 반드시 이 부분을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우리가 종로구청장에게 전달하는 서한문을 써올 겁니다. 도시경관과 담당자는 반드시 내려와서 우리가 전하는 서한문을 구청장에게 전해 주실 것을 부탁하고, 또 한 가지, 종로구청장께서는 우리와 면담 자리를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앞으로 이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매주 수요일마다 여기 올 겁니다. 그리고 면담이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뭐 미리 말씀, 미리 면담을 잡아준다면 더없이 고맙겠지만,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무슨 방법으로 쓰든지 어쨌든 면담이 성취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